지루성 피부염은 건조한 환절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더욱 심해지는 질환인데요. 특히 지루성 피부염의 일종인 지루성 두피염은 아무리 청결에 신경을 써도 두피에서 악취가 나거나 비듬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채영수 원장입니다. 네, 지루성 피부염은 두피와 얼굴, 그 중에서도 그 눈썹이나 이 코, 입술 주위, 또 귀, 겨드랑이 이런 부위에 가슴 부위, 이런 부위, 그 피지 분비가 좀 많은 그런 부위에 잘 생기는 그런 만성 염증성 피부 질환입니다. 이 지루성 피부염을 또 지루 피부염, 지루성 습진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요. 그 특징이 홍반, 약간 빨갛게 되는 것과 또 얇은 가느다란 그런 인설, 즉 비듬을 주 증상으로 하는 질환입니다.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은 아직 확실하지 않는데요. 유전적 요인과 가족력, 또 음식물, 곰팡이 균의 활동, 또 세균 감염, 호르몬의 영향이나 정신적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는 그런 것으로 질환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이 질환의 발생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이제 피지가 관여한다는 그 주장이 있는데요. 이 질환이 사실 피지선이 발달한 그런 부위에 잘 나타나게 됩니다. 즉 피지선 활동이 높은 그 신생아 시절이나 또 성인기에 주로 발생하는 그런 사실로도 뒷받침됩니다. 또 일부 피부염 환자에서 보면은 이제 항진균제를 투여하니까 이게 지루 피부염이 좋아졌다 이런 사실에 기초해서 이 피치로스포름이라는 그 효모균이 관여한다는 그런 주장이 있었고요. 지루성 피부염이 또 그런 이 효모균 말고 또 지루성 피부염이 신경계 장애 환자에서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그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과 그런 그 연관되어 있다고 이렇게 또 주장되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나 또 불면, 음주, 영양결핍, 온도와 습도가 낮은 환경, 이런 것들이 이 지루성 피부염을 악화시킵니다.
네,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가 많이 분비되는 그 생후 3개월 이내에 그 유아에 잘 볼 수가 있고요. 또 그리고 40세에서 70세 그 사이에 비교적 그 나이대에 발생 빈도가 아주 높습니다. 유아에 생길 경우에는 남녀 간 그 성별 간의 차이가 크게 없는데요. 성인에서는 대체로 보면은 남성분에게 좀 더 지루성 피부염이 더 흔하고 더 심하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 지성 피부와 관련이 있습니다. 지루성 피부염의 대표적 증상은 결국 그 홍반과 인설, 딱지 이런 것들인데요. 대개 가려움증이 이제 동반되게 됩니다. 두피에 보면은 그 쌀겨 모양의 표피 탈락, 즉 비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두피에 많이 이 지루성 피부염이 생기는 이유는 피지 분비가 많은 그런 부위이기 때문에 많이 생긴다고 봅니다. 지루성 피부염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드름 같이 이제 피지 분비가 많은 부위에 생기지만은 임상적으로는 그 여드름의 경우에 면포나 구진 또 화농되어서 생기는 그 농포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가려움증은 여드름은 거의 없습니다. 그런데 반면에 이 지루성 피부염은 홍반성의 그런 그 인설이나 각질이 생기면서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그런 양상으로서 피지 부위에 생기지만은 여드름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 지루성 피부에 있는 부위에 여드름이 생기는 그런 동시에 두 가지 질환이 생기는 병발하는 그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. 네, 지루성 피부염에서는 특히 두피의 치료가 중요합니다. 두피는 일주일에 2, 3회 케토코나졸 그리고 성분의 그 샴푸나 또 셀레니움 설파이드, 징크 피리치온 또 이런 그 성분들을 함유한 그런 샴푸로 세정하면은 비교적 효과적으로 치료가 될 수 있고 또 심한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그 부신피질 호르몬 제제의 로션이나 용액 또 젤 성분을 두피에 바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이 박테리아 그 세균 감염이 있는 그런 심한 경우에는 항생제를 같이 복용한다든지 아니면 그 함유된 그런 그 스테로이드와 항생제 같이 함유된 그런 제품을 쓰기도 하고요. 그런데 이 스테로이드는 이 부작용을 사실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이 지루성 피부염이 만성 질환이니까 스테로이드를 너무 장기간 오래 사용하는 것은 좀 피해야 되고요. 특히 이 전신 투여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
네, 이 지루성 피부염은 이 병의 경과가 호전되었다가 또 악화되었다가 이렇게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과도한 스트레스나 또 피로, 두피의 자극 등에 의해서도 그 증세가 악화되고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제 병의 완치라기보다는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증상 발생을 억제하고 또 예방하는 이런 측면에서 치료를 좀 꾸준히 해야 하는데요. 이 심리적인 안정과 또 피로를 예방하는 것이 이런 그 충분한 휴식을 피하는 것이 그래서 필요합니다.